순천 기독교 교회 협의회 회원이고 또 예수함께 공동체 교회 목사, 또 세 여성과 함께 한 집에 살고 있는 이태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 여성의 날에 열리는 어, 촛불 광장에서 이렇게 축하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나눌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의미 있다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데 여성의 날 축하 메시지를 준비하면서요, 교회 목사인 제가 과연 축하 메시지를 전할 자격이 있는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성평등 세상을 이루는 것, 그것이 제가 믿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속해 있는 한국 개신교회는 그와는 거리가 먼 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종교 인구 통계를 보니 개신교인 중에 여성이 오십오 퍼센트, 남성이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교회의 리더들이라고 할 수 있는 목사와 장로는 대부분 남성들이죠. 어떤 교회들은 원천적으로 여성은 목사나 장로가 되지 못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 목사와 장로가 있는 교회라고 하더라도 교회 내에서 어떤 비중 있는 역할을 맡기는 경우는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소수자에 대한 차별은 그 정도가 더 심합니다. 아시다시피 차별금지법 제정을 가장 극렬하게 반대하는 곳이 바로 개신교회입니다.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차별금지법 찬성이나 성소수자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것조차 어려운 것이 안타까운 현실이죠. 아, 뭐 성경에 보면 민족, 인종, 신분, 그리고 성별에 있어서 어떤 차별도 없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차별금지법의 내용과 별 다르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한국의 개신교회는 차별하는 것을 신앙적 행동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니 이런 차별과 혐오에 앞장서는 한국 개신교회가 헌법을 부정하고 폭력을 부추기는 그 극우 세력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것, 이것은 동떨어진 일이 아닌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가 차별과 혐오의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벗어나지 못한다면 더 이상 희망은 없다고 말이죠. 이 자리를 통해서 차별적인 교회에서 상처를 입은 우리 여성들과 지금도 혐오와 차별을 당하고 계시는 성소수자분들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용서하지 마시고 더욱 통렬하게 꾸짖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축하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너무 무거운 말씀만 드린 것 같습니다. 여성의 날은 이 혐오와 차별을 넘어서 평등 세상을 열어온 우리 여성들을 기억하고 또 그분들을 응원하고 축하하는 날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백십칠 년 전 시위에 나섰던 미국의 뉴욕 여성 노동자들보다 조금은 나아졌을지 모르지만 여전히 우리 사회에는 유리장벽 또 유리천정이 있습니다. 아마 그 유리가 강화유리로 된 듯합니다. 깨부수는 것이 사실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요. 하지만 그 역사 속에서 우리 여성들은 흔들리더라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낙심하더라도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윤석열 탄핵과 체포 과정에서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하지만 형형색색의 응원봉을 흔들며 노래하며 춤을 추었습니다. 살을 애는 듯한 추위와 쏟아지는 함박눈을 맞으면서도 은박 담요를 덮, 덮어쓰고 자유와 정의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 여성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자유로운 우리 대한민국을 평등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 꿋꿋하게 싸워왔던 우리 여성들의 디엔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디엔에이는 오늘 민주 시민들의 디엔에이도 합니다. 지금까지 앞장, 앞장서서 싸워오신 우리 여성 동지 여러분, 감사하며 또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같은 마음으로 함께 모이신 모든 민주 시민 여러분께도 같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여성의 날을 축하하면서 우리 앞선 여성 활동가들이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그 유산들을 함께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윤석열 파면과 내란 공범에 대한 확실한 처벌, 그리고 혐오와 차별을 넘어서 평등하게 살아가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그 여정에 우리 모두 끝까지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헌법재판소가 있는 서울까지 한번 들릴 수 있도록 큰 소리로 함께 외치면 좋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피청구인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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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